아니, 내가 10시 전까지 놀려야 되는데 내가 처자서 그런지 시간이 너무 늦어졌어요. 죄송합니다. 그 형성평가 2회는 말씀드렸던 대로 못 찍을 것 같고요. 아, 그러니까 내가 처자지 말았어야 돼. 그 중요한 시간에 2시간을 처졌는데. 에휴. 제가 6시 반부터 8시 반까지 잤습니다. 와, 남들은 공부한다고 밤새는데 나는 6시 반부터 8시 반까지 처자기나 하고, 그리고 저 오늘 자정에 잘 거예요. <laughs> 대단한 사람이죠. 커피를 안 먹어서 그렇습니다. <laughs> 내가 오늘 시험 시간에 화장실 가고 싶을까봐 커피 안 먹고 지금 이틀을 버티고 있는데, 아씨, 너무 슬프네요. 그리고 엄연히 말하면 저희 집 커피 머신이 고장이 났습니다. 그래서 커피를 못 내려가는 것도 있어요. 지금 하늘보리를 이틀째 먹고 있는데, 아, 카페인 땡겨 진짜. 그림은 사람 눈의 구조를 나타낸 것입니다. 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거는 신정미 쌤이 수업 시간에 풀으래서 풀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A가 이거예요. A는 수정체입니다. 아, 여기에 써있으니까 그냥 이걸로 할게요. A는 수정체예요. 너무 두꺼워. 어머, 너무 두꺼운걸? A는 수정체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게 B예요. 그럼 B는 뭐겠어요? 홍채입니다. 그리고 C는 여기에서 이렇게 수정체 고정하고 있는 요게 C입니다. 그럼 C는 뭐겠어요? 섬모체죠. D는 여기 안에 있는 막 세 개가 있어요. 제 안에 있는 막이 D였습니다. 이게 망막이고요. 제가 만약에 시험 풀 때 이게 안 보이면 어떡하냐라고 신정민 쌤한테 물어봤는데 신정민 쌤이 오늘 기가에서 뽑아준 것처럼 선명하게 뽑아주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D는 망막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E는 여기 제 바깥에 있는 막이었어요. 이게 공막이고요. 그리고 F가 여기 가운데 있는 요 막이 F였습니다. 그러면 요건 맥락막이겠죠? 이거 각각의 명칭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각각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 개념 강의 보고 오세요. 선지 한번 보겠습니다. A. 수정체는 눈의 빈 공간을 채우는 액체로 눈의 형태를 유지해준다. 이건 뭐에 대한 설명이냐면 유리체에 대한 설명이에요. 유리체는 여기 딱히 넘버링이 안 돼 있는데 여기 안에 채워주는 게 유리체예요.
빈 공간을 채우는 액체니까 유리체입니다. 그래서 A가 아니고 유리체죠. 틀린 설명이고요. B는 원근 조절, C는 명암 조절에 관여한다. 원근 조절은 섬모체가 하고, 섬모체, 그러니까 C가 하죠. B가 아니고. 그리고 명암 조절에 관여하는 건 홍채예요. 그러니까 C가 아니고 B겠죠. 이것도 틀린 선지고요. D는 빛을 굴절시키는 구조로 물체의 거리에 따라 두께가 달라진다. 이거 뭐에 대한 설명이에요? 수정체에 대한 설명이에요. 여기서 수정체가 A죠. 그러니까 D가 아니니까 얘도 틀린 선지입니다. 여기에서 E에는 시각세포가 분포하고 F에서 빛을 받아들인다. 시각세포가 분포하는 거는 E가 아니고 망막이에요. 망막이 여기서 D죠. 그리고 빛을 받아들인다. 저 이거 동공에 대한 설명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신정미 쌤이 망막이랬어요. 빛에 상이 생기니까 이게 빛을 받아들인다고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 실제 시험에서는 이렇게 약간 좀 애매한 말로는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애매한 말로 나오면은 제가 쌤한테 질문 때릴 거예요. 예. 실제로 이 선지에서도 여기에 확실한 말이 하나 나와줬죠. F가 뭐냐면 맥락막의 시각세포가 분포한다. 이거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다. 여기에서 확실한 게 하나 나와줬기 때문에 여기에서 헷갈려도 그냥 아 이거 보고 아니구나 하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예. 그러면 이게 망막이니까 이게 D라는 거죠. 그리고 시각신경은 시각세포의 흥분을 대뇌로 전달한다. 이건 맞는 설명입니다. 답 5번. 그림은 눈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여기서 동공이 원래 요만했는데 이만큼 해가지고 커졌죠. 동공 확대, 홍채 축소. 동공이 쬐까는 거는 밝을 때고 동공이 커지는 거는 어두울 때죠. 그러니까 밝았다가 밝았는데 어두워진 그런 거를 찾으시면 됩니다. 4번이죠. 밝은 밖에 있다가 어두운 영화관에 들어갔다. 아, 물론 그 신정민 쌤이 흰색의 물체를 보다가 검은색의 물체를 보았다. 이것도 그럴 수 있냐 라는 질문을 받았었는데 막 이렇게까지 드라마틱하게 변하는 거는 아니라고 합니다. 흰색 물체 보다가 검은색 물체 본다고. 근데 이게 제일 정확한 선지죠. 사실 밝은 밖에 있다가 어두운 영화관으로 들어갔다. 다른 선지들도 보자면 이건 원근 조절이에요. 원근 조절에 대한 설명은 3번에 나오니까 3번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어두운 영화관에 있다가 밝은 밖으로 나왔다. 그러면 동공이 커졌다가 작아져야죠. 이거랑 반대 상황이죠. 그래서 얘도 틀린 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3번. 3번에 보면은 얘가 A에선 수정체가 얇고 얘가 이완돼 있어요. 이완 맞지?
수정체가 얇고 얘가 이완돼 있습니다. 그럼 얘는 가까운 거예요? 먼 거예요? 먼 거리를 보는 겁니다. 그리고 B에서는 이게 이렇게 보면 확실히 구분이 되죠. A보다 두꺼워요, 수정체가. 그리고 얘는 수축돼 있습니다. 수축. 이게 섬모체가 잘 안 보이더라도 그냥 수정체 두께 가지고 구분하시면 돼요. 수정체 두께도 그냥 딱 봐도 구분이 되죠. 그냥 가까워진 겁니다. 먼 거 보다가 가까운 거 보는 거. 먼 거 보다가 가까운 거 보는 거니까 그거를 찾아주면 되겠죠. 먼 거, 가까운 거. 5번입니다. 아, 그리고 4번 같은 경우에는 렌즈 자체가 그냥 바뀌는 거예요. 대물 렌즈 그 현미경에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이게 그냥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얘는 얘랑은 좀 거리가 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섬모체가 이완된 게 아니고 수축된 거죠. A에서 B로 간 거니까 섬모체가 수축되었다. 두께는 동일하다가 아니고 얇았다가 두꺼워졌죠. 홍채가 축소되었다. 얘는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죠. 얘는 명암 조절이니까. 그래서 답은 5번이다. 사람 귀의 구조 나타낸 것입니다. 여기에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어가지고 과거에 제가 친절하게 이렇게 써놨네요. 여기 있는 이게 고막이죠. 이게 귀입니다. 귀, 고막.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게 귀속뼈예요. 귀속뼈 A. 그리고 여기에 있는 요거 고리가 반만 있죠? 이게 반고리관입니다. B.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거리 C가 가리키고 있어요. 얘는 전정기관입니다. 반고리관이 회전 담당한다 했고 전정기관이 기울어짐 담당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이게 솔직히 난 여기 있는 게 그 평형감각신경인지 청각신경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왜냐면 둘이 붙어 있거든. 근데 신경미쌤이 청각신경이라고 하는데 얘가 청각신경인지 몰라도 문제는 풀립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 달팽이처럼 생겼죠? 달팽이관입니다. 여기에 청각세포가 있고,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이게 귀인두관입니다. 소리의 전달 경로. 소리의 전달 경로니까 소리랑 관계가 없는 게 B랑 C가 있죠. 일단 B, C만 싹 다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나오죠? 그래서 답은 4번이고요. 고막 갔다가 귀속뼈 갔다가 달팽이관 갔다가 청각신경 가죠. 여기서 아, D가 청각신경이구나 이렇게 알아도 충분합니다. 일단 우리는 B랑 C가 평형감각기관이니까 소리의 전달 경로, 소리랑은 관계가 없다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B랑 C를 싹싹싹 없애주면 답은 나올 겁니다. 만약 B랑 C를 없애도 안 나온다. 그러면 귀인두관도 마저 없애주면 나올 겁니다.
몸의 기울어짐을 담당하는 구조의 기호와 이름. 기울어짐 뭐라 그랬어요? 전정기관이라고 했죠. 헷갈리면 안 돼요. 회전이 반고리관, 기울어짐이 전정기관입니다. 위에도 적어놨죠. 그러면 여기에서 전정기관이 뭐였어요? C였죠. 4번. 후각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감각의 중추는 대뇌이다. 사람의 감각 중 가장 예민하다. 우리 그 급식실에서 잔치국수 냄새 맡는 거 그 얘기했었죠. 예민하고 어른보다 어린아이가 더 예민하다. 이 얘기도 아까 개념 강의할 때 했었습니다. 자극원은 액체 상태, no no, 기체 상태의 화학물질입니다. 우리가 기체 상태로 냄새를 맡잖아요. 후각이니까 미각과 함께 작용해 음식의 맛을 느낀다. 이거 미각할 때 얘기했었죠. 맞는 설명이고 답은 4번. 7번 혀에서 느끼는 감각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혀에서 느끼는 감각이면 무슨 감각일게요? 미각. 모든 상태의 물질 아닙니다. 액체 상태에만 자극을 받고 매운맛과 떫은 맛은 미각이 아니라 피부 감각이다. 맞습니다. 매운맛은 통각이라고 했었고 떫은 맛은 압각이라고 했었죠. 통각과 압각은 미각이 아니라 피부 감각입니다. 맞는 설명이고요. 여러 가지 다양한 맛을 느끼는 것은 맛세포의 종류가 매우 많기 때문이다. 아니죠. 맛세포의 종류? 그 맛세포에서 5가지 맛을 느끼는 거고 맛세포의 종류가 많지는 않아요. 틀린 설명이고 그러면 여러 가지 다양한 맛을 느끼는 까닭은 미각하고 후각하고 같이 작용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다양한 맛을 느끼는 겁니다. 동그라미 왜 쳤나요? 틀린 선지고요. 그리고 맛을 내는 물질을 맛세포를 작용하면 이 흥분이 미각신경이 대뇌에 전달된다. 맞는 설명이죠. 나라 3번입니다. 피부 감각이 아닌 것은 날아오는 나방을 보고 눈을 감았다. 시각이죠. 눈을 감았다. 어쨌든 이게 시각인지 아리까리 해도 피부 감각이 아닌 건 알겠죠. 매운 라면을 먹었더니 입안이 얼얼해졌다. 아까 매운맛 뭐라고 했어요? 통각이라고 했죠. 바람이 불어 머리카락이 얼굴에다 간지러웠다. 촉각. 온탕이 있었다가 냉탕으로 옮겨가니 약간의 따가움이 느껴졌다. 신정민쌤 이거 통각이라고 그랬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냉탕으로 옮겨가니 차가웠다. 이러면 냉각이겠죠. 따가움이 느껴지면은 통각이라고 신영민쌤이 그랬어요. 겨울에 두꺼운 옷을 입고 밖에 나가니 몸은 따뜻해져 얼굴이 차가웠대요. 그럼 이거는 냉각이겠죠. 어쨌든 이거 4개는 다 피부 감각인데 1번만 뚱딴지같이 딴소리하고 있죠. 답은 1번이고요. 손가락이나 혀끝의 감각이 몸이 다른 것보다 예민한 까닭. 몸에 다른 것보다 예민한 까닭은 뭐였어요? 감각점이 많이 분포하기 때문입니다. 답은 1번. 내가 아까 손끝이랑 팔꿈치 가지고 설명했었죠. 10번. 사람 눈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밝은 바깥에 있다가 어두운 지하실에 들어갔을 때, 밝은 곳에서 어두운 곳에 갔을 때 그건 명암 조절이죠. 조절 작용이 일어나는 구조의 기호와 이름을 쓰고 작용 결과를 나타내시오.
이거 아까 거랑 똑같은 그림이죠? A는 수정체고요. B가 홍채, C가 섬모체, D가 망막, E는 공막, F가 맥락막. 여기에서 명암 조절하는 게 뭐예요? 홍채죠. B 홍채. 그럼 밝은 바깥에 있다가 밝은 바깥이면은 밝은 바깥인데 동공이 너무 크면은 눈이 상할 수가 있어요. 동공이 쬐까맣고요. 어두운 데에 가면은 동공이 이렇게 확장이 됩니다. 밝은 곳에서 어두운 곳. 조절작용이 일어나는 거는 B 홍채고요. 홍채가 수축을 하고 동공이 확장을 합니다. 홍채가 작아지고 동공은 커졌죠. 홍채 수축, 동공 확장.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아, 이것도 그림 똑같은 거네요. G, 여기 있는 게 고막이죠. 여기 있는 뼈, 귓속뼈. B는 반고리관. 반고리관 뭐 한다고 했어요? 회전 감지한다 그랬죠. 이 밑에 있는 거 전정기관. 이건 C예요. 전정기관 뭐 한다고 했어요? 기울어짐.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아까 신경이라고 했죠. 청각신경. 뭐 평형 감각일 수도 있는데 아까 청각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있는 거 달팽이관. 여기 있는 거 귀인두관. 귀인두관은 압력 맞춰준다고 했죠. 다 써놓고 시작을 하면은 편할 겁니다. 간화와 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까닭을 위 그림의 기원을 나타내서 설명하시오. 회전목차를 타고 눈이 감고 있어도 몸이 회전하는 것을 느낄 수 있다. 회전하면 뭘 했어요? 반고리관. B 반고리관. 이거 나 같은 경우에는 몸이 앞으로 기울어지는 것을 느껴. 기울어짐. 응? 그럼 얘는 C 전정기관. 그럼 B 반고리관이 회전을 감지하고 C 전정기관이 기울어짐을 감지해서. 이거는 신정민 쌤이 설명한 거 적은 거니까 제가 이것까지 설명하기에는 너무 피곤해요. 빨리 올려야 되는데. 자, 12. 가족들과 함께 고깃집에 들어갔을 때 처음에 나던 고기 냄새가 점차 시간이 지날수록 느껴지지 않는다. 그 까닭을 간단히 설명하시오. 처음에 느껴졌던 고기 냄새가 잘 느껴졌던 거는 후각이 예민해서 그렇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느껴지지 않은 거는 쉽게 피로해져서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최대한 빨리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